네, 안녕하세요. 한국화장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세력캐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. 2025년이 가고요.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. 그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, 저에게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해가 오자마자 한국 화장품에도 좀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. 바로 이 한한령 이 해제 기대감으로 인해 지금 주가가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럼 이 한한령이 뭔가, 중국 정부가 한국 문화 콘텐츠를 이제 좀 제한하는 비공식적인 제재 조치를 말하고 있는데요. 이제 한국 드라마랑 영화, 뭐 예능 등 이제 중국 반영을 금지를 시켰고요. K-팝 가수들의 중국 활동도 지금 제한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뭐 한국 브랜드 광고 및 이 프로모션도 이제 차단하는 상태고요. 관광객에서도 이제 좀 문제가 있죠. 한국 방문을 이제 중단을 시켰습니다. 뭐 이로 인해서 꽤 오랜 기간 동안 이 K 콘텐츠, 뷰티, 관광 이 산업에 큰 타격이 있었는데요. 하지만 그 2025년도에 이 하반기 이후에 시진핑이 이제 한국 방문을 하면서 좀 이러한 한한령에 대한 해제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조금 커졌는데요. 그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. 1월 4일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에 중국을 이제 첫 방문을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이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졌고요. 실제로 한국 화장품 주가가 장중 이제 20% 이상 급등하는 현상까지도 나타났습니다. 다만 중요한 점은요, 이 회담에서 아직 해제된 것은 아니라고 이제 대통령실에서도 발표를 했는데, 이 1월 4일 날 이때 중국 방문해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정확히 확실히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이 한중 이 정상회담이요, 이 자체가 모멘텀은 되지만요, 정책적으로 확정은 아직 아닙니다. 그래서 시장 기대가 이렇게 큰 만큼요, 변동성도 굉장히 지금 큰 상황입니다. 중국은요, 한국 문화 소비에서 최대 시장 중 하나입니다. 해제 시 이 실적 반등 가능성이 주가 상승의 이유가 굉장히 큰 부분인데요. 이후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됩니다. 물론 지금은 기대감으로 인해서 뭐 이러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정상회담 시기는 1월 4일부터 열리는데 이 시기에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수익에 분명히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국 화장품 주가는 1월 4일 이날 분명히 결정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 결정 이후에 이제 해제가 된다면은 중국 시장에 대한 문이 다시 새롭게 열리면서 이 새로운 사업과 기존에 있던 매출이 증가하는 거는 이제 불보듯 뻔합니다. 지금 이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, 여러분.
얼마 안 남았습니다. 1월 4일 이 뉴스를 보고 대응하시면 늦습니다. 제가 여러분 이 계좌에 수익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이 타이밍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. 타이밍뿐만 아니고요, 이 앞으로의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번호로요, 한국이라고 문자 신청만 남겨주세요. 돈 들어가는 거 절대 아니고요. 어려운 거 없습니다, 여러분. 단 몇 초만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. 문자 신청 남겨주셔가지고요, 여러분 계좌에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 한국 화장품 이 한한령에 대한 자료 말고도 이 기업이 앞으로 주가 상승에 대한 방향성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한국 화장품 이 산업 자체는요, 세계 10대 화장품 시장으로 꼽히면서요, 글로벌 수출 규모도 지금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특히 최근에는 중국보다요, 이 미국이랑 이 유럽 신시장으로 이제 수출 다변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. 한한령 제한으로 지금 미국은 이미 중국을 제친 최대 수출국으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 만약에 한한령까지 해제가 된다면요, 이 매출과 수출 기반이 더 탄탄해지리라고 보고 있고요. 이러한 성장은 이제 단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봐야 할 시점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해서 저는 이제 저점 매수 전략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한국 화장품 같은 경우 자체 브랜드 외에도 이 OEM, 이 ODM, 이 생산 능력 보유가 강점인데요. 이는 세계 여러 브랜드와 이제 거래가 가능해서 수주 증가 시 실적 성장으로 연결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뿐만 아니라 국내외 온라인 유통을 확대하면서 이 온라인 플랫폼이 글로벌 판매 핵심 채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특히 이 SNS랑 cross-border 이 전자상 거래가 이 화장품 판매를 견인하고 있습니다. 이는 한한령 여부와 관계없이요, 한국 화장품이 실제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구조적인 추세입니다. 너무 이 기업이 한한령에 대한 이슈만 생각을 해가지고 이 기업을 평가하는 건 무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럼 이게 왜 중요한지 기사를 통해서 한번 볼 텐데요. 이 한국의 OEM, ODM 산업은요, 브랜드 기업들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 직접 글로벌 기업들에게 이 제품을 공급하면서 이 경제성과 국격 상승의 일익을 담당을 했습니다. 그리고 한국의 화장품 OEM, ODM 산업이 성장할 수 있었던 요인으로 지속적인 개발을 계속하고 있고요. 산업 환경의 변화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, 그리고 기술력과 창의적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ODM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정착시키는 등 이 한국만의 차별화된 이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한 데서 찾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한국 화장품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이 OEM과 ODM은 한국 고유의 산업으로 정착시키고 이 브랜드 기업과 상호 보완 관계에서 공존을 도모할 필요가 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났습니다. 이 한한령 외에도 이 기업은요, 앞으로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 가치와 방향성을 말해드렸습니다. 요약으로 말씀드리자면요, 글로벌 K-뷰티 이 수출 성장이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이 OEM, 이 ODM 기반 비즈니스가 있습니다. 그리고 국내외 온라인 유통 확대를 위해서 지금 매출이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. 과거에는 중국 의존도가 높았지만 지금은 중국 외 시장으로 넓혀가고 있다는 사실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. 한한령 해제는 이제 날아갈 준비를 하는 이 기업에게 지금 날개를 달아주는 시작점에 불과합니다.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1월 4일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 후 첫 방문하는 만큼 굉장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아직 한한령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 남아 있고요. 전 지금이 제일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제가 이 타이밍 잡아드리고 이 대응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. 실시간으로 이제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. 이 번호로요, 한국이라고 문자 신청 남겨주세요. 여러분 지금 고민할 시간이 없습니다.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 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